자, 교재 십육 쪽부터 봐봐. 일 번의 답은 x의 여섯 제곱입니다. 이 번의 답은 삼 번, 이 번에 삼 번, 삼 번에 오, 사 번에 오, 오 번의 답은 사, 육 번에 사, 칠 번에 오, 팔 번에 삼. 질문. 질문. 오, 진짜요? 오. 이런 날도 있네요. 이런 날이 있어요. 구 번의 답은 오, 십 번에 사, 십일 번에 십이, 십이 번에 사, 십삼 번에 이, 십사 번에 삼, 십오 번에 사, 십육 번에 삼. 질문.
십 번이요.
십 번, 또 십이 번, 십 번, 십이 번, 십오 번이요?
십이 번, 십오 번. 네.
자, 십 번 봐볼게요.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지. 맞죠? 자, 그럼 일 번 봐보자. 일 번은 a제곱 b의 세제곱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a 네 제곱에 b의 여섯 제곱이지. 네? 네, b의 다섯 제곱이 틀렸고. 이 번 봐봐. 마이너스 a 세제곱 b의 전체의 제곱이지. 자, 마이너스의 짝수는 뭐라고 그랬냐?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의 홀수는 뭐냐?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의 짝수니까 얘는 플러스고 a의 여섯 제곱에 b의 제곱이지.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틀렸어. 자, 삼 번에 여기 옳은 걸 찾으라고 그랬죠.
아, 모르는 거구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laughs> 에이비 제곱의 세제곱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홀수니까 마이너스의 이분의 일의 세제곱에 a 세제곱에 b 여섯 제곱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에 a 세제곱 b 여섯 제곱이죠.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가 틀렸고. 사 번 봐보자. y제곱분의 삼 엑스의 세제곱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y 여섯 제곱에 삼의 세제곱에 x의 세제곱이지. y 여섯 제곱분의 이십칠의 x의 세제곱. 어머? 그래, 사 번이 옳다 이 소리네. 이해 갔어요? 그 답이 사 번이 됐고요. 그 다음 십이 번이요? 네? 자, 십이 번 봐볼게.
자, 십이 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얘가 만족할 때 자연수 A, B에 대해서 A 더하기 B 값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 봐봐. 이엑스분의 y제곱에 a제곱이 지금 삼십이의 x 다섯 제곱분의 y의 b제곱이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의 a제곱에 x의 a제곱에 y의 이에이제곱이 삼십이의 x 다섯 제곱에 y의 b제곱 이렇게 되면 돼 소리지. 자, 그럼 여기 봐. 이에이가 지금 뭐하고 똑같냐? b하고 똑같은 거고, 삼십이라는 건 뭐야? 이의 다섯 제곱이잖아. 그럼 a가 지금 뭐가 된다 이 소리야? 오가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물론 여기서도 찾을 수 있고요. 그럼 a는 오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b는 십 된다 이 소리지. b가 십이고 a는 오네. 그럼 a 더하기 b는 어떻게 되냐? 오 더하기 십이니까 뭐가 돼? 십오. 십이 번의 답은 사 번이네. 이해 갑니까? 그렇지. 계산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 봐볼게. 자, 십오 번 봐봐. 다음 중 옳은 것을 찾으라고 그랬어. 다음 중 옳은 거. 이것도 옳은 거야. 일 번 봐봐. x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 x의 이, 삼은 여섯 제곱이지. 자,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지수법칙에서 a의 m제곱의 n제곱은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알겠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이렇게 있을 때는 a의 m 플러스 n제곱인 거고, 이거 헷갈리지 마라. 알겠어? 어? 일 번 틀렸고요. 옳은 걸 찾으라고 그랬어. 이 번은 x 곱하기 x 네 제곱 곱하기 x 다섯 제곱이야. 그러면 x에 여기 일이니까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오지? 그럼 x의 몇 제곱이야? 열 제곱. 근데 x 이십 제곱이 있으니까 틀렸죠? 자, 삼 번 어떻게 돼? x의 이거 몇 제곱이니? 여덟 제곱 나누기 x 네 제곱이지. 그러면 x 나누기는 어떻게 되겠어? 지수를 빼는 거지. x의 네 제곱이야. 근데 x의 제곱이니까 틀렸죠? 자, 사 번 봐보자. 마이너스 x제곱분의 y 세제곱의 네 제곱이야. 그 마이너스의 짝수니까 얘는 그냥 플러스고, x의 이, 사, 팔, 여덟 제곱, y의 열두 제곱, x의 여덟 제곱분의 y의 열두 제곱. 답이 사 번이 맞는 거네. 이해갑니까? 그렇지. 자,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끊어서 가보겠습니다.